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번 이야기는 푸냥푸냥 산타 푸냥입니다. 푸냥푸 이번 이야기 푸냥푸냥 푸냥 크리스마스 삼 이 화 눈사람과 눈오리의 우정편입니다. 안녕 계세요.
와.
똑똑 탁탁탁. 드디어 눈오리를 완성했어.
응?
끄덕였어요, 동생이.
네.
이 눈오리를 앞으로 이제 가져가시오.
음.
하고 아이고 <laughs> 넘어졌어요. 그리고 둘은 눈오리를 앞으로 가져가고 찰칵찰칵 하고 사진을 찍었죠.
네. 응, 이게 뭐야?
하면서 갑자기
응.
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 하면서 선물상 루돌프가 왔어.
응.
그 선물상 루돌프는 갑자기 자리에 앉더니 뭔가 눈오리 집게를 꺼냈어.
응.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내일 팔 물건이란다.
와, 무슨 장사하세요?
아, 난 이 눈이 장사를 해. 여기서 살 거 있니? 귀여운 루돌프 지우개.
네.
귀여운 루돌프 지우개 또 양말. 또 양말.
와, 그게 뭐예요? 되게 많네요.
음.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예, 사실 산타 할아버지네 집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전해달라고 한 장난감들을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루돌프였음. 이거 모름.
음.
이, 어떤 이 양말 줄까?
음, 전 저기 반짝반짝 빛나는 하얀색 별 뭐, 양말 주세요.
알겠어. 빨간 애는 이거. 초록애는 뭐 줄까?
고맙습니다. 어, 저는, 어, 어, 좋아요.
루돌프 줄까? 루돌프.
초록색이 있는 루돌프 좋아요.
짜잔. 그래, 이거 줄게. 안녕, 그럼. 그럼 안녕. 난 이제 다시 갈게. 뽀뽀뽀뽀뽀뽀.
고마워요.
뽀뽀뽀.
잘 가요.
음, 음, 음. 내일은 이거 팔 거야. 안녕.
근데 왜 돈을 안 받아가지? 파는 건데?
빠라빠빠라빠.
어쨌든 고마워요.
빠, 빠라빠빠라.
룰루룬. 그리고 이 선물을 받은 아이들은 재빨리 집으로 돌아갔어.
안녕, 좋다. 선물 받았다.
그리고 혼자 남은 눈사람은 그냥 혼자 남아져 있었지.
음.
바로 그때 산타가 나타, 산타가 갑자기 이 마술 팝을 타고 다시 뭔가 수레가 다시 나타났는데 거기엔 산타가 타 있었어.
우와!
산타는 갑자기 나타나더니 뾰로롱 뾰로롱 살아나라! 라고 해줬어.
자,
그리고 산타가 다시 타고 타고 가고 나서 갑자기 눈사람이 살아났어.
음.
어? 내가 살고 말을 하고 있어. 와호! 하지만 혼자네. 다시 아이들이 와주기만을 기다려야겠다. 그날 밤! 그날 밤이 지나고 루돌프 아저씨가 상점을 더 먼저 열었어.
두둥. 음.
빠라빠빠라빠 뿌뿌뿌뿌뿌 뿌루뿌뿌루뿌뿌뿌뿌 라라라라라 하고 상점을 열고 오늘은 눈오리 집게를 팔고 있었어. 그리고 어제 선물을 받은 아이들은 선물을 갖고 왔지. 어제 선물을 받은 아이들은 다시 또 놀러 왔지.
음.
그때 루돌프 아저씨가 나와 있었어.
어머, 아저씨, 만나서 반가워요.
아저씨, 제가 그, 갖고 싶은 게 생겼는데 눈을 가, 아저씨 정말 반가워요. 동생이 말했어요.
저는 친구를 갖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그러면 이 눈오리 집게는 어때?
음, 눈오리 집게로 친구를 만날 수 있어요?
이 조그마한 눈사람의 친구를 만들어줄 수 있단다.
우와, 신기해요.
아, 그리고 오늘 새로 나온 축축축인데 이거 가질래?
어, 이거는 어제 나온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어제 팔, 어제 팔던 거 다시 파는데 살래?
어, 저는 괜찮아요.
어?
저보다 더 필요한 친구한테 주세요. 전 어제 받았잖아요.
자, 동생아, 이제 놀자.
야호.
그리고 루돌프 아저씨는 다시 차를 타고 집으로 갔어요.
음. 네, 아저씨 나중에 만나요.
그리고 집게로 똥! 하고 만드니까 눈오리가 옆에 딱 생겼어요.
음.
그걸 보고 좋았던 친구들은 눈오리를 조금 옮겨서 가까이 놔뒀죠.
음.
그랬는데 사실 이 리본에는 생명의 힘이 있었어요. 그것도 모르고 눈오리를 흔들다가 이제 눈오리가 눈오리 눈오리인처럼 돼 있던 눈푸냥이한테도 눈 미니 눈푸냥이한테도 생명이 생겼죠. 둘은 다음 주 둘은 이걸 다음 주 해변에 갈 때 모래 푸냥이도 만들었고 이걸 집에 가져갔어요.
음,
그리고 잠시 후 안녕, 너더러 말할 수 있거냐 크게. 둘은 점점 말하면서 친해졌죠.
음,
그러던 어느 날 엄청난 폭풍우가 불었어요. 어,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이 다시 와서 일찍 눈사람들 쓰다듬어주고 눈사람을 쓰다듬어주고 아이들이 꼭 안아주었어요.
음.
멋진 눈사람 하면서 눈사람의 눈을 귀여워해줬죠.
눈사람아.
그리고 둘은 갔죠. 그리고 어느 날 엄청나게 거센 바람이 불었어요.
음,
그거 하지만 눈오리 거센 바람이 불 날에도 둘은 멀쩡했지만 어느 날
음. 어느 날,
니킥을 하 니킥을 하러 온
음,
루돌프가 왔어요.
음,
다 니킥해버리겠어! 그 소리에 들은 눈사람은 눈오리를 지켰어요.
음,
그리고 잠시 후 잠시 후 눈, 잠시 후 아이들이 다시 아이들이 그날이 끝나고 다시 왔을 땐 눈오리밖에 없었어요. 어, 내가 만든, 우리가 만든 눈사람이 사라졌어.
음. 어, 어디 갔지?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다 두었는데.
근데 바닥에, 바닥을 보니까 눈사람이 부서진 자국이 있었어요.
설마 다 녹은 건가? 음.
그걸 보고 다시 물건을 찾아 이리저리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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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속 하다 보니 눈사람이 다시 완성됐어요. 예, 하지만 그 눈사람은 다시 기억을 기억하고 있었고 눈을 하면서 눈사람은 다시 겨, 여, 봄이 될 때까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야기 끝!